힘없는 자들의 놀라운 선택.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를 시인한다는 것은 삶의 방향 자체를 백팔십 도 바꾸는 결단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대부분은 사회적 약자였습니다. 노예였고 여성이었고 목소리조차 낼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언제나 기득권이라는 높고 두꺼운 벽이 서 있었죠. 그 벽을 바라보는 그들의 마음은 복잡했을 겁니다. 때로는 부러움으로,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끝없는 원망으로 그 벽을 올려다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을 만난 그들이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시선의 변화, 마음의 혁명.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발견한 순간 그들은 자신이 단순히 은혜를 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두려움과 원망의 대상이었던 사람들을 이제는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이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고백. 그들이 예수를 시인하는 방식은 참으로 독특했습니다. 복수 대신 사랑을 택했습니다. 침묵 대신 중보기도로 나섰습니다. 피하고 도망치는 대신 품고 껴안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고백이었습니다. 말로 하는 고백이 아니라 삶으로 하는 고백, 선택으로 하는 고백이었죠. 예수님은 바로 그런 자들을 통해 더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완고함의 결말. 반면에 끝까지 성령의 권면을 거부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자신들의 길만 고집하다가 결국 예수님으로부터 사하심이 없다는 엄중한 경고를 들어야 했습니다. 지식은 많았지만 마음이 완고했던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 너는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겠느냐? 이 질문이 지금 우리에게도 던져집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교회 강단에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정한 고백은 이런 곳에서 나옵니다. 눈물을 삼키며 용서를 선택하는 그 순간, 억울함 속에서도 원망 대신 기도를 택하는 그 자리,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끝까지 선을 고집하는 그 결단, 연약함 속에 임하는 약속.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십니다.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성령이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라. 이 약속은 모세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에게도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연약하다고요? 가진 것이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런 우리를 통해 더 큰 일을 이루실 분이십니다.